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명예교수 최영진입니다. 아, 본 강좌는 에, 율곡학, 율곡학을 중심으로 어, 이 한국문화, 아, 한국문화를 사회적으로 또 국제적으로 확산하기 위하여 개설된 것입니다. 아, 그 가운데에서 저는 에, 사단칠정론, 퇴계 율곡 선생의 그 사단칠정론이란 무엇인가라는 에, 문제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 사단칠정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에, 그것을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삼십여 년 동안 성균관대학교 대학원 한국철학과에서 그 학생들과 함께 퇴계율곡 사단칠정론 관련 문헌들을 강독하고 분석하면서 연구해 왔습니다. 저도 국내외에서 여러 편의 사단칠정론 관련 논문을 발표했고, 저의 지도로 퇴계율곡 관련 박사학위를 취득한 학생들도 십여 명이 넘습니다. 아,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단칠정론의 정확한 내용이 무엇이고 또 그 본질은 무엇이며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에 대해서 심도 있게, 그러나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도록 평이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제일 강으로서 어, 왜 사단칠정론인가? 아, 오늘날 왜 우리가 사단칠정론에 대해서 공부해야 하는가 라는 문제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에 화면에 보이는 내용들은 지폐입니다. 화폐입니다. 아, 여기 중국, 미국, 베트남 샘플로 그냥 몇 나라의 화폐를 제가 한번 수집해 보았습니다. 아, 이 각 나라 화폐에는 어느 나라 화폐든지 그 국가, 아, 그 민족을 대표하는 아, 그 국가와 민족의 발전에 아주 획기적인 공헌을 한 인물들을 그 초상화로 쓰기 마련이죠. 아, 이, 에, 이 돈은 중국 화폐인데 이분은 음, 아시죠? 예, 모택동, 모택동이죠. 모택동은 신중국을 건설한, 아, 그러한 인물입니다. 아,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초대 대통령 같은 그런 인물이죠. 어, 그 신중국을 만든, 예, 그 주역. 그러니까 이건 중국 역사에 있어서 아주 획기적인 공헌을 한 인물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예, 달러화죠. 달러화, 달러화. 아, 역시 여기 나오는 분은 이제 다 아시다시피 워싱턴, 예, 미국의 초대 대통령 워싱턴. 아, 그 다음에 이분은 뭐 너무나 유명한 그 링컨 대통령이죠. 링컨 대통령, 노예 해방을 대통령. 아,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베트남 화폐인데요. 어, 이분은 예, 호치민이죠. 호치민. 음, 새로운 베트남을 건국한 그런, 예, 인물입니다. 호치민. 오늘날의 현재, 예, 베트남은 바로 호치민에 의해서, 어, 그 개국되었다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이제 베트남 역사에 있어서 획기적인 공헌을 한, 예, 그런 인물입니다. 아, 대개 이렇게, 예, 정치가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 이분, 이 화폐는 좀, 에, 독특합니다. 아, 이분은, 이분은, 아, 닐스 보아입니다. 닐스 보아, 닐스 보아라는 인물이에요. 에, 닐스 보아는 덴마크의 물리학자입니다. 물리학자입니다. 근데 이분은 그 양자 물리학이라고 하는 그 이전에 뉴턴의 고전 물리학과는 그 패러다임을 달리하는 그런 새로운 물리학을 그 창시하는데 아주 선구적인 그 역할을 했고 결정적인 기여를 한 학자입니다. 아, 오늘날의 에, 그 현대 물리학의 에, 최첨단은 바로 이제 양자 물리학이죠. 어, 뭐 조금 있으면 에, 양자 물리학에 기초한 양자 컴퓨터가 나온다고 그래요. 그럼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또 지금의 세상하고는 또 아주 상당히 많은 질적으로 다른 그런 세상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그러한 그 양자 물리학의 기반을 닦은 그러한 위대한 그 물리학자입니다. 아, 그 유명한 그 하이젠베르그라고 있죠. 하이젠베르그. 예, 불확정성 원리, 물리학에서 유명한 양자물리학의 중요한 원리죠. 불확정성 원리로 유명한 그 하이젠베르그, 하이젠베르그는 독일 사람입니다만은 이 바로 이 닐스 보아 밑에서 공부를 한 그 제자입니다. 아, 그 닐스 보아의 그 양자물리학의 기본 원리는 이제 상보성 원리라고 그러는데요. 상보성. 예, 서로 보완해준다. 서로 보완해준다 이런 뜻이죠. 여기 보면 반대가 되는 것은 서로 보완적이다. 우리는 보통 반대가 되면은 배타적으로 보는데 그게 아니고 상호 보완적으로 봐야 된다. 예를 들면 빛이라는 게 뭐냐? 그 뉴턴 고전 물리학에서는 빛을 입자라고 그랬죠. 입자. 아, 그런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빛은 입자가 아니고 파동이야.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주장이 예, 서로 상반된 주장이 있어 왔는데, 닐스 보아는 이 양자 물리학에서는 이 빛은 어느 경우는 입자처럼, 어느 경우는 예, 또 파동처럼 그렇게 관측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대되는 이 예, 속성이랄까요? 이런 내용들을 상보적으로 어, 봐야만 빛의 본질에 에, 이해할 수 있다. 빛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다. 아, 이것이 이제 바로 상보성 원리죠. 어, 근데 재밌는 거는 이 상보성 원리를 상징하는 에, 이런 자기의 에, 그 심볼 마크로서 이 태극 문양을 사용하고 있어요. 태극 문양을 상당히 흥미로운 음, 그런 에, 참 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 그러니까 여기 이, 이 덴마크 화폐 닐스 보아가 등장하는 것은 금방 말씀드렸듯이 예, 물리학 발전에 있어서 아주 획기적인 공헌을 한 예, 그런 인물입니다. 아, 자, 그러면 에, 우리나라 지폐에 나오시는 분들, 여기 왜 퇴계와 율곡인가 이런 그 표제를 제가 달았습니다만은, 여기 지폐에 나오시는 분 보면 에, 이제 이분, 음, 이분은 다시죠. 예, 세종대왕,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왜 우리나라 아, 역사와 문화에 에, 결정적 기여를 했나요? 어, 그건 바로 한글 창제죠. 한글 창제. 이 한글이야말로 우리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가장 소중한, 가장 탁월한 그러한 그 유산, 보배로운 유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세종대왕이 우리나라 지폐에 등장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어, 어, 근데 재밌는 것은 아까 지폐 보면 대부분이 정치가인데 우리나라 지폐는 이른바 정치가라고 할 수 있는 분이 이제 이분, 예, 세종대왕 한 분이신데 이분도 정치가로서 어, 공헌을 하신 것보다는 한글 창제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 학문적인 에, 그 레벨에서 어, 이분을 이제 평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분은 예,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이 퇴계 이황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예, 율곡 이죠. 그리고 이분은 예, 누구예요? 신사임당은 바로 어, 율곡의 어머니죠. 율곡의 어머니. 예, 그 사임당은 아다시피 아주 탁월한 예, 그 여류 화가였죠. 어, 또 무엇보다 율곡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아들을 낳고 잘 기른, 말하자면 현모양처의 하나의 모델과 같은 인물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그 여성을 대표하는, 우리나라 역사상 여성을 대표하는 그런 인물이니까 아마 채택된 걸로 보는데, 근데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율곡의 어머니라는 것이죠. 그럼 결국 이 퇴계와 율곡이 어떤 공헌을 했는가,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말하자면 한글 창제라든지, 에, 또 어, 아까 닐스 보어와 같이 예, 아주 새로운 그 물리학, 새로운 그 학문적인 기억, 그 이전의 물리학과 아주 근본적으로 패러다임을 달리, 근본적으로 세계관이 달라. 양자 물리학이 나옴으로써 어, 이 인간의 세계관이 아주 어, 달라졌는데, 에, 그런 거기에 버금갈 만한 어떤 그 위대한 에, 업적을 이분들이 이, 달성했기에, 그것을 또 그 이분들이 이, 달성한 학문적 업적이 우리나라 아, 역사 발전에 어떠한 기여를 했길래 예, 이분들이 이 화폐에 나오는 것인지, 아, 이것을 우리가 아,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나라 아, 국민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상당히 여기에 대해서 에, 좀 의아해해요. 아, 이분들이 어떤 분인데 우리나라 지폐에 나왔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아, 한 사, 오 년 전에 에, 중국 샤먼 대학을 중심으로 한 음, 그런 주자 캠프가 있습니다. 주자 캠프, 이제 주자지로 주자길이라고 해서 보통 칠 박 팔 일 정도 이 대학생, 대학원생을 에, 그 모집을 해서 어, 주자의 발자취를 따라서 어, 여행을 하고 답사를 하고, 또 이제 저녁 때는 이제 학생들끼리 모여서 이제 논문 발표하고 토론하고 하는 그러한 그 캠프가 있습니다. 예, 거기에 제가 아, 연사로 이제 초청을 받아가지고 어, 특강을 했는데, 그때 이제 중국의 예, 뭐 북경대나 청와대 이런 대학생들 물론이고, 어, 그 홍콩에서도 그 싱가포르에서도 대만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왔었는데, 그때 제가 이 퇴계율곡의 사단칠정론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그때 대만에서 온 교수가 그런 얘기를 해요. 제가 이 얘기를 드려요. 한국은 에, 그 학자를 그 높이는 이러한 전통이 있다. 학자를 높이는, 학문을 아주 숭상하는, 에, 그러한 그 어떤 전통이 있고, 지금도 한국 사회에서는 그 학문이, 학자들이 많이 에, 존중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아, 굉장히 공감을 그, 해서 어, 아주 고개를 끄덕끄덕한 그런 어, 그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분들이 무슨 역할을 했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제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로 사단칠정론, 사단칠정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론을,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신 겁니다. 말하자면 새로운 이론을 창출한 거죠. 이거는 그 이전에 주자학, 즉 성리학에서는 없던, 그러니까 중국, 뭐 일본, 또 우리나라에서도 어디에도 없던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낸 겁니다. 마치 닐스 보아가 새로운 물리학, 양자 물리학을 창시했고, 그 창시한 그 양자 물리학이 오늘날의 인류에게 엄청난 영향을 끼친 우리 인류의 문명을 발전시킨 그러한 그 이론이듯이 이분들이 창출한 사단칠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후에 우리나라 학문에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어, 한국의 성리학이 중국의 주자학과 구별되는 한국의 독창적인 유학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토대를, 아, 그 기반을 구축한 그러한 그 이론인 것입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에, 중국의 주자학과 아, 다른 점인가? 그리고 어, 이분들이 창출한 사단칠정론이 한국 유학 사상사, 한국 역사 발전에 있어서 어떠한 에, 기여를, 영향을 끼쳤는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